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오 장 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민간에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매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모이고 그 나머지는 감히 그들과 상종하는 사람이 없으나 백성이 칭송하더라. 믿고 주께로 나아오는 자가 더 많으니 남녀의 큰 무리더라. 심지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가 침대와 요 위에 누이고 베드로가 지날 때에 혹 그의 그림자라도 누구에게 덮일까 바라고 예루살렘 부근의 수많은 사람들도 모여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 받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다 나음을 얻으니라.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 즉 사두개인의 당파가 다 마음에 시기가 가득하여 일어나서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더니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고 끌어내어 이르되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하매 그들이 듣고 새벽에 성전에 들어가서 가르치더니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와서 공회와 이스라엘 족속의 원로들을 다 모으고 사람을 옥에 보내어 사도들을 잡아오라 하니 부하들이 가서 옥에서 사도들을 보지 못하고 돌아와 이르되 우리가 보니 옥은 든든하게 잠기고 지키는 사람들이 문에 서 있으되 문을 열고 본즉 그 안에는 한 사람도 없더이다 하니 성전 맡은 자와 제사장들이 이 말을 듣고 의혹하여 이 일이 어찌 될까 하더니 사람이 와서 알리되 보소서 옥에 가두었던 사람들이 성전에 서서 백성을 가르치더이다 하니 성전 맡은 자가 부하들과 같이 가서 그들을 잡아왔으나 강제로 못함은 백성들이 돌로 칠까 두려워함이더라. 자, 우리가 이제 오 장의 중간 이후 부분을 지금 보고 있는 거죠. 자, 오 장의 맨 앞부분에서는 어떤 사건이 나왔습니까? 너무나도 안타까운 사건이죠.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성령을 속이고 거짓말을 한 결과 죽임을 당하는 그런 안타까운 역사를 보고 있습니다. 자, 그들이 죽음을 경험하게 된 일, 즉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 일은 그들의 욕심 때문이었습니다만 더 정확히 말한다면 그들이 성령을 속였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런 일 가지고 이 귀한 생명을 죽이시나 할 수 있습니다만 초대교회의 이 중요한 어떤 그 세팅이 이루어지는, 뭔가 이렇게 교회 공동체가 이제 막 조직이 되고 출발하는 그 시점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분명한 메시지를 주시는 거죠. 자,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모든 죄에 대해서는 우리가 사하심을 받을 만한 그런 기회가 충분히 주어집니다. 그런데 단 한 가지, 하나님을 속이는 일은 결코 하나님의 기쁘심이 될 수 없고 하나님을 속이는 일은 모든 악의 근본이 되겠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초대교회의 아주 중요한 이런 기틀을 형성하는 이 중요한 역사에 있어서 성령을 속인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죄를 그냥 덮어두지 않으시고 그 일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심으로 말미암아 교회 공동체가, 그리고 앞으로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앞에 거짓된 영으로 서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아주 중요한 교훈을 주셨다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갖게 되냐면 오 장 바로 오늘 본문의 앞에 있는 십일 절까지만 딱 우리가 봤다면 좀 낙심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아름답고 복된 교회 공동체가 정말 귀하게 출발했는데, 그래서 사 장, 사도행전 이 앞장에 있는 사 장의 후반부를 보시면 너무나도 아름답고 복되고 너무나도 좋은 교회 모습이 등장하잖아요. 사도들은 말씀을 힘있게 전파하고, 또 그리스도인들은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행하며, 또 모이기에 힘쓰고, 심지어 자기 자신의 소유를 팔아서 가난하고 어려운 자들에게 필요를 채워주고, 그래서 교회 공동체 안에 밥 굶는 사람이 없고 소유가 적어서 가난해서 힘들게 사는 사람이 없고 모두가 잘 살고 모두가 다 함께 행복을 누리는 그런 천국과 같은 그런 공동체를 보지 않았습니까? 자, 거기에도 하나님의 뜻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만일 이 땅에서 그러한 천국과 같은, 천국과 다를 바 없는 그런 아름다운 공동체를 온전하게 세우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하나님의 뜻은 무산되어 버린 것입니다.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사건을 통해서. 그런데 이게 하나님의 실패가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왜냐하면 이 땅에 천국을 건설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니까. 진정한 천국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나라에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서는 천국의 맛을 보여주시긴 하지만 이 땅의 어떤 교회 공동체도 온전한 천국을 이룰 수는 없다. 만약에 이 땅에서 우리가 천국을 얻을 거라면 이 땅에서의 삶만으로 우리가 충분히 만족을 누리고 그것을 목적으로 살아야겠죠. 하지만 우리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이 세상을 떠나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한 안식과 영원한 은혜와 복을 누릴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땅에 미련을 둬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최선을 다해서 성실을 하는 이유는 이 땅을 천국으로 만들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천국에 갈 사람들을 한 사람이라도 더 모으도록 그렇게 사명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서 열심히 일하고 사역, 사역하고 사는 거죠. 바울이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나는 지금이라도 빨리 죽고 싶다. 거기서 말하는 이 바울의 그 말이 자살하고 싶다는 말이 아니에요.
나는 천국에서의 기쁨과 행복과 복락이 얼마나 큰지를 알기 때문에 나는 이 땅에 미련을 두지 않고 지금이라도 주님의 곁으로 가고 싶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사명이 있으니 그 일을 끝까지 완수하기 위해서 내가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 이렇게 이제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런 상황 가운데 정말 너무너무 지금 잘 진행되고 있잖아요. 그런 상황 가운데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일로 인해서 모든 것이 다 무산될 것 같은 그런 위기에 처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오늘 본문의 십이 절 말씀 볼까요? 사도행전 오 장 십이 절 말씀 보시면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민간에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납니다. 좀 안심이 되지 않아요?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사건으로 인하여서 교회 공동체가 무너질 것 같은, 이제 그 아름답고 복된 사역이 중단될 것 같은 그런 위기에 처했는데 여전히 성령의 역사가 사도들을 통해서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뭘 할 수 있냐면, 여러분들이 조금 안심하셔도 괜찮아요. 그렇다고 해서 방심하시면 안 되죠. 뭐냐면 교회 공동체 안에는 항상 문제가 있습니다. 문제가 없는 가정도 없고 문제가 없는 교회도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런 사건, 사고 이런 보도만 듣고 있어 보면 목사의 일탈, 성도의 범죄, 교회 공동체가 또 이 사회 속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고 이상한 그런 모습을 보이기도 하고 또 이단과 사이비들이 창궐하기도 하고 그런 모습만 보고 있으면 참 낙심되지 않습니까? 교회가 점점 더 거룩해지고 점점 더 능력을 행사하고 점점 더 하나님께 존귀 쓰임 받고 점점 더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야 되는데 지금 되어가는 일들을 보면 야, 이래서 되겠는가 하고 탄식이 절로 나오게 하는 그런 상황들이 항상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령의 역사는 결코 중단되지 아니하고 아니 오히려 더 힘있게 일어설 줄 믿습니다. 약한 것은 사람이지 성령이 아니시거든요. 온전하지 못한 것은 성도들이지 하나님이 아니시거든요. 여전히 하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은 여전히 완전하시고 여전히 능력이 있으시고 여전히 주님의 일을 이루어 가신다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의 이 십이 절 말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좀 안심할 수 있는 것이죠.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그 안타까운 사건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께 헌신된 사람들을 통해서 성령의 놀라운 역사는 일어나고 있다. 사람에게 소망을 두면 반드시 실족할 수밖에 없지만 성령의 역사, 삼위일체 하나님의 그 능력에 우리가 주목하면 우리가 안심할 수 있다.
이 사실을 우리가 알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십삼 절과 십사 절은 여러분들이 해석에 좀 유의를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십삼 절과 십사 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그 나머지는 감히 그들과 상종하는 사람이 없으나 백성이 칭송하더라. 믿고 주께로 나아오는 자가 더 많으니 남녀의 큰 무리더라. 자, 이 말씀을 딱 그냥 우리말인데 딱 읽었을 때 바로 그냥 어떤 느낌인지 어떤 뜻인지 바로 오지 않죠. 뭔가 좀 어색하잖아요. 자, 왜 그러냐면 우리말과 헬라어가 이렇게 문법이 다르다 보니까 좀 그 해석을 할 때 조금 뭔가 이렇게 그 문장의 의미를 살리기 위해서 때로는 순서를 조금 조정해야 할 경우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십삼 절 같은 경우는 앞뒤를 조금 바꿔서 순서를 바꿔서 해석하면 훨씬 이해하기 좋을 거예요. 자, 십이 절 말씀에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났고, 그래서 믿는 사람들, 즉 그리스도인들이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과 같이 많은 사람들이 모일 수 있는 곳에 모여서 뭐 예배도 드리고 교제도 했죠. 그리고 십삼 절 말씀에 앞뒤를 한번 바꿔서 순서를 바꿔서 해석해 보세요. 그래서 백성이 칭송하더라. 자, 이렇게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그리스도인들을 백성이 칭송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나머지는, 자, 그 나머지가 뭐겠어요? 이런 솔로몬 행각에 모여있는 이 그리스도인들 말고 아직 복음을 영접하지 않은 사람들, 아직 그리스도인이 아닌 사람들은 감히 그들과 상종하는 사람이 없었다. 자, 그리스도인들은 열심히 거룩하고 경건한 삶을 살아가며 모이기에 힘쓰고 예배에 집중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그러니까 그들의 삶이 거룩한 삶으로 변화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보기에도 아, 이 성도들은 다르구나. 그리스도인들이 경건하구나. 우리가 함부로 지금까지 그랬던 것처럼 헐뜯고 비하하고 모욕하고 조롱할 만한 그런 사람들이 아니구나. 참 올바른 사람들이구나. 경건한 사람들이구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구나 하고 칭송을 합니다. 그런데 자신들은 감히 그리스도인들과 상종을 못해요. 왜 그랬을까요? 그리스도인들이 받아두지 않았을까요? 아니죠. 스스로 그들과 거리를 둔 겁니다. 왜? 여전히 죄악 가운데 있었거든요. 여전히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있었거든요. 여전히 하나님을 주인 삼고 사는 것이 아니라 돈을, 명예를, 권력을, 쾌락을 주인 삼고 자기 자신을 주인 삼고 살다 보니까 어, 나는 저렇게 못 살 것 같아. 나는 저 무리에 들어갈 수 없을 것 같아. 하고 그들과 상종하기를 좀 꺼려하는 그런 사람들이 생겨서 이렇게 구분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자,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진정 경건하고 거룩한 삶을 살고자 애쓰면 반드시 세상에 속한 사람들에게 왕따를 당하게 됩니다. 그런데 정확히 말하면 그들 스스로가 우리로부터 왕따를 시키는 거예요. 왜? 그렇게 살려면 자신이 희생하고 자신이 포기할 것들이 너무 많거든요. 지금까지 즐겨왔던 것들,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어, 하나님께서 주신 그 양심을 지키지 않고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라면, 자기의 그 검은 욕심을 만족시키기 위해서라면 양심도 얼마든지 속일 수 있는, 또 아나니아와 삽비라처럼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라면 얼마든지 하나님 앞에서도 거짓말할 수 있는, 그리고 성적으로나 물질적으로나 대인 관계에 있어서나 전부 이렇게 정욕과 타락으로 점철된 그런 모습으로 살던 것이 자신들이 보기에도 좋지 않은 것을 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유혹을 뿌리치지 못해서 그것을 즐기며 살았거든요. 근데 그것이 너무 즐거우니까 그런 육체의 쾌락이, 불경건한 즐거움이 너무 재밌고 좋고 그것이 익숙하고 친숙하다 보니까 그런 삶이 아니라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경건한 삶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훌륭하다는 것은 인정하지만 그 안에 들어가고 싶진 않은 거예요. 이렇게 해서 빛과 어둠이 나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십사 절 말씀, 십삼 절과 십사 절에 우리말 해석에는 그런 내용이 없지만, 자, 의미적으로 이렇게 연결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고 주께로 나오는 자가 더 많으니 남녀의 큰 무리더라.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끝까지 자기의 육신의 쾌락과 자기 자신을 주인 삼음과 세상의 헛된 것들을 즐겨하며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자기 스스로를 이 그리스도인들과 이렇게 떨어뜨려 놓는 그런 상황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주께로 나왔다는 것입니다. 자, 이게 어떤 역사입니까? 성령의 역사라는 거예요. 자, 그 마음속에 여전히 어두움에 사로잡힌 사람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성령께서 복음의 빛을 비춰주시기 시작하니까 그렇게 어둡고 더럽고 추악한 삶을 살던 사람들 가운데서도 많은 이들이 주께로 나왔다는 거죠. 이게 바로 성령의 역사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제가 이렇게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초대교회의 세 가지 특성을 볼 수가 있습니다. 초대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발견하는 교회 공동체의 세 가지 특성. 첫째, 성령의 능력이 나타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 교회는 죽은 교회인 거예요. 자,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 대표적인 경우가 뭘까요? 사람들이 자기의 능력을 과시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나서, 우리가 많이 봉사하고 헌신해서, 우리가 헌금을 많이 해서, 우리가 탁월한 재능을 발휘해서, 우리가 이런 카리스마가 있고 뭔가 사회를 이끌 만한 힘이 있어서 교회가 이렇게 부흥하고 흥왕한다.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을 막는 것입니다. 성령의 능력은 어떠한 사람들을 통해서 이루어집니까? 겸손하게 주를 섬기는 사람. 자, 사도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장애를 가진 거린을 일으켜 세울 때에 뭐라고 말했습니까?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자, 이 말씀을 오늘날 우리에게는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내게 이 교회 공동체를 흥왕케 하고 이 세상을 변화시킬 그런 능력은 없으나 내게 있는 것으로 그 일을 행할 것인데 그것은 오직 삼위일체 하나님의 능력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우리 자신을 높이고 하나님의 이름을 감출수록 성령의 역사하심을 가로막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자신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높이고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며 나아갈 때 성령의 역사가 그 공동체 안에서 일어난다. 자, 그러면 지금 오늘 이 초대교회의 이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는 이유가 뭐겠어요? 열두 사도. 그 사도들부터 자기 이름 자랑하고 자기의 유익을 구하고 그랬으면 아마 이 초대교회의 이 놀라운 부흥의 역사는 존재하지 않았을 겁니다. 만일 예수님의 제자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지 못하고 예전처럼 일했다면, 우리 다 기억하잖아요. 베드로도 자기를 높이죠. 세베대의 두 아들인 야고보와 요한, 자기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스라엘을 지배하실 때에 가장 높은 자리에 올라가려고 그렇게 옆에서 로비했죠. 예수님이 도움이 될 것 같지 않으니까 돈이라도 좀 받고 예수님을 팔아야겠다 해서 가룟 유다가 배신하고 예수님을 팔았죠. 그런 사람들 뿐이라면 교회 공동체는 절대 부흥하지 못합니다. 어떤 사람들이 있어야 성령의 능력이 나타납니까? 겸손히 주를 섬기며 주님의 뜻을 받들고 자기의 모든 것을 내려놓는, 그리고 주님께 헌신하는 이런 자들이 있을 때 성령의 능력이 드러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초대교회 공동체의 첫 번째 특성이 뭐였습니까? 성령의 능력이 드러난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뭐예요? 그들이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 오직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한 사람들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성령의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어진다.
빛은 어두움과 반드시 구별되어진다. 자, 오늘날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다. 어떻게 드러나겠습니까? 세상에 속한 어두움과 우리가 구별되어지는 것을 통해 드러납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이나 신앙생활을 하지 않는 세상에 속한 사람들의 삶이나 별반 차이가 없다면 그것은 너무나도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일이죠. 세상 사람들이 법을 안 지킨다고 우리도 법을 안 지키고, 세상 사람들이 비도덕적이라고 우리도 양심을 안 지키고, 세상 사람들이 놀고 먹고 자기의 유익을 구하고 쾌락에 추구하며 쾌락만을 추구하며 살아간다고 우리도 저래도 되는구나 하고 같이 해나간다면 우리 안에 성령의 충만함이 없음을 스스로 증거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성령의 사람들이라면 내가 아무리 고달프고 내가 아무리 손해를 보고 심지어 억울하고 불편하다 할지라도 거룩한 삶을 살고 경건한 삶의 본을 보여야 된다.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살지 않으면 어느 누구도 주께로 나와서 복음을 영접하고 구원받을 사람이 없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이 세상에 하나님 믿는 사람들을 점점 더 많게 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이 교회 공동체가 흥왕하게 하시기를 원하시고 그렇게 우리를 부르셨는데, 우리가 빛의 사람들로서 어두움에 속한 자들과 똑같이 살아간다면 그것은 하나님 앞에 너무나도 부끄러운 일이다. 자, 그런데 오늘 이 본문을 통해 보면 지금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뭘 묘사합니까? 교회의 성도가 점점 많아지는 것. 교회가 점점 흥왕하는 모습을 보여주잖아요. 그 얘기는 뭐냐면, 아, 성령의 놀라운 역사하심과 함께 그리스도인들이 성령의 사람들로서 구별되어진 삶을 살았구나. 뭔가 배울 만한 게 있고 닮을 만한 게 있어야 오지 않겠어요? 그런데 오히려 세상 사람들보다 더 도덕적으로 문제가 있고 성적으로 문란하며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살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로만 교회가 채워져 있다면 누가 교회로 오려고 하겠습니까? 그래서 초대교회 공동체의 두 번째 특징은 뭐였냐면 성령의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과 구별된 거룩하고 경건한 삶을 살았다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성령의 인도하심이 믿지 않는 사람들 안에서도 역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착각해서는 안 되는 거 있습니다. 성령은 믿는 자들 안에만 있다. 맞습니까? 틀립니까? 틀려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을 갖기 전에 이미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곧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우리 안에서 이루시다가 우리가 어느 순간에 성령의 존재도 알지 못하다가 그 복음을 영접하는 그 역사를 통해서 아, 내가 구원받은 것이, 내 안에 믿음이 있는 것이 내 자신이 만들어낸 나의 열심, 나의 수고, 나의 노력으로 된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이미 내 안에서 역사하고 계셨구나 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초대교회 당시에는 성령의 역사가 유난히 더 강했고 오늘날은 그 역사가 유난히 그때에 비해서 적은 것입니까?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성령의 능력의 차이가 있어서가 아니에요. 이천 년이나 되는 시간이 지나서 성령이 쇠약해지셔서 그런 것이 아니라 성령의 역사를 갈망하는 사람들의 열심이 줄어들었기 때문입니다. 자, 이천 년 전에 이 초대교회 성도들 한번 보세요. 이들이 성령 충만했을 때 날마다 기도하기를 힘쓰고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복음에 헌신되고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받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간절히 성령님을 성령님 앞에 간구하고 그랬더니 정말 성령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과연 오늘날 우리가 이천 년이나 지난 이 시대에 점점 더 강렬하게, 점점 더 힘있게 성령의 역사를 간구해야 되는데 오히려 이천 년 전에 그 시대에 비해서 지금은 너무나 이 간절함이 사라져 있다. 그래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신앙을, 신앙생활을 개인적인 차원에서만 머물러 있게 하는 그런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자, 예를 들면 내 마음의 평안을 얻기 위해서, 내가 간절히 기도하는 내용들을 응답받기 위해서, 내 문제를 해결받기 위해서, 내 자녀들을 위해서, 이렇게 우리의 신앙생활의 어떤 범주가 개인적인 차원으로 계속 이렇게 좁혀드는 경우가 많죠. 큐티 같은 말씀 묵상, 말씀 묵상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묵상한 다음에 그 말씀 묵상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빛으로 소금으로 세상을 향해 나가야 되는데, 많은 경우에 말씀 묵상이 그저 내 안에 내면적인 그러한 질서를 회복하고 평안을 누리고 내가 하나님 말씀 깨닫고 그래서 내가 하나님 앞에 경건한 자로 서겠다. 너무너무 좋은 거죠. 그런데 거기에서 더 나가지 않는, 세상으로 나가지 않는 그런 경향성이 오늘날 굉장히 많고, 특히 너무나도 안타깝게도 이 코로나 상황을 지나면서 더 그렇게 된 거죠. 그래서 우리가 초대교회의 이 놀라운 흥왕의 역사를 다시 이 시대에 경험하려면 우리의 믿음의 지평이, 우리의 경건한 삶의 지평이, 우리의 기도의 지평이, 우리의 사역의 지평이 계속해서 세상으로 나아가야 한다.
그런데 이게 갈수록 쉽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점점 더 개인주의화되는 이 세상 속에서 우리의 신앙도 우리의 사역의 지평도 점점 쪼그라들어서 개인 혹은 가정 혹은 교회 공동체 정도 이 수준에서 머물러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큰 것입니다. 자, 이러한 문제를 어떻게 타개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교회의 역사를 보면 또 성경의 역사를 보면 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한 상황을 애통해하면서 간절히 기도하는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한나 한 사람의 그 간절한 기도가 처음에는 개인적인 차원에 머물렀지만 점점 더 그 기도의 지평이 넓어졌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시면 주님의 종으로 바치겠노라는 서원 기도를 하게 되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당연히 처음에는 내 개인의 기도의 지평이 내 자신 혹은 가정 혹은 이 교회 공동체 이 정도로 이렇게 좀 좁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성령님을 의지해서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나에게는 그런 능력도 없는데, 나에게는 그런 재능도 없는 것 같은데, 그런 은사도 없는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 우리가 간절히 기도할 때에 우리의 기도의 지평을 넓혀주셔서 지금 우리가 기도하는 이 예배실은 뭐 오십 평도 채 되지 않잖아요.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의 지평을 넓히셔서 온 세상 모든 열방을 품고 기도하는 하나님의 일꾼으로 얼마든지 우리를 사용하실 수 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말로만 혹은 생각으로만 초대교회의 그 놀라운 흥왕과 부흥의 역사를 부러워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놀라운 역사를 마음에 품고 이 시대에도 여전히 동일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성령의 그 놀라운 큰 일, 하나님의 큰 일을 갈망하며 기도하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그저 내 일, 내 문제, 내 자식 문제 여기에만 골몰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기도를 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런 기도조차도 확장시킬 수 있어요. 내 아들이, 내 딸이 잘 먹고 잘 살고 성공하고 이 정도가 아니라 그들이 흥왕하고 그들이 형통하고 그들이 잘 되는 것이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쓰임받는 귀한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하나님의 역사의 주인공으로서 쓰임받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기도할 때 그 기도 하나님께서 분명히 들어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금 더 기도의 지평을 넓혀가는, 성령께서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시도록 우리가 점점 더 이 기도의 지평이 넓어, 넓혀져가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초대교회의 이 흥왕의 역사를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흥왕의 역사는 이제 끝났다, 이 시대에는 그런 역사는 다시 일어나지 못한다, 이렇게 낙심하며 있다면 하나님께서 저희 안에 간절한 소망의 기도를 품고 그 기도를 주님 앞에 올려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대에도 성령의 역사는 동일한데 저희가 그저 개인의 문제에만 함몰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일을 위해서 끝까지 기도하며 오대양 육대주 온 세상 모든 열방에 이르기까지 생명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사모하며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저희의 기도를 통해서 놀라운 역사, 성령의 충만한 역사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